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디자인해주는 뷰티 아티스트 닥터뷰티스트 이하연입니다. 요즘 거울 보시고 화들짝 놀라시는 분들 있으시나요? 자외선 폭탄의 계절 여름이 지나고 새로 생긴 주근깨, 잡티, 흑자 등등 얼굴이 색소 파티에 <laughs> 놀라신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이 지나고 많아진 그리고 더 악화된 색소 병변들을 말끔히 지워주는 시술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 지금 얼굴 색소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흔히 가을을 색소치료의 적기라고 이야기들 하는데요. 그 이유는 여름에 비해 자외선 강도가 약해지고 햇빛에 피부가 노출되는 시간이 줄기 때문이에요. 자외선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촉진하고 또 색소 치료한 부위에 색소 침착 발생이나 색소 재발의 위험에 영향을 미치므로 여름 대비 상대적으로 자외선 정도가 약한 가을에 색소 치료를 해주시면 더 효과적으로 색소 치료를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자외선 지수가 더 낮은 겨울에 치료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름에 생긴 색소를 겨울까지 오랜 시간 방치하면 색소세포가 주변 조직과 융합하여 피부 깊숙이 자리 잡거나 멜라닌이 더욱 진하게 축적될 수 있어 치료해야 되는 횟수를 늘릴 수 있으므로 경제적인 측면이나 효율성 면에서 보았을 때 여름 지나고 빨리 가을에 치료하는 것이 효과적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색소치료의 적기에 대해 말씀드렸으니 이 시기 시술하면 좋을 색소치료 레이저 시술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색소 레이저 시술은 클라리티 레이저인데요. 클라리티 레이저는 칠백오십오 나노미터 알렉산드라이트와 천육십사 나노미터 엔디야그 두 파장의 이중 레이저를 활용해 멜라닌 색소에 선택적으로 에너지를 집중 전달해 색소를 열 에너지로 파괴하고 대식세포가 이를 처리해 피부에서 색소가 점차 사라지도록 하는 메커니즘의 시술이에요. 이 같은 원리를 통해 클라리티 레이저는 기미, 주근깨, 잡티, 오타모반 등등 다양한 색소병변을 개선시켜줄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얼굴 톤도 밝고 맑아지게 하는 효과까지 줄 수 있어요. 보통 일 회 시술로도 딱지가 않고 떨어지면서 표피성 잡티 등은 쉽게 제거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색소의 깊이가 깊거나 병변이 넓은 부위에 걸쳐 있는 색소는 이 주 간격으로 오 회에서 십 회 또는 그 이상 반복 시술해주시면 눈에 띄는 색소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시술은 너무 유명한 시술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피코토닝 시술인데요. 피코토닝은 피코초 단위의 초단파 레이저 펄스를 피부에 조사해 색소를 미세한 입자 단위로 쪼개어 조직 외로 배출되게 하는 원리의 레이저 시술인데, 강력한 효과로 멜라닌 색소를 선택적으로 파괴하면서도 주변 조직 손상이 적어서 안전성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색소치료 시술이에요. 피부에 열 손상 없이 색소를 더욱 세밀하게 분쇄해 재발률이 낮고 염증 후 색소 침착 위험에도 줄일 수 있다는 것이 임상적으로 입증돼서 색소치료의 대명사격으로도 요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색소치료 시술이 이 피코토닝 시술이라 할 수 있어요. 따라서 복합적이고 잠재적 멜라닌 색소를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저는 이 피코토닝 시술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 닥터 뷰티스트는 <laughs> 획일적인 시술을 지향하는 편이에요. 특히 얼굴 위 색소 같은 복합적인 병변을 치료하는 데는 더더욱 환자의 상태에 맞는 커스터마이징 시술을 해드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두 레이저의 조합 시술인 듀얼 토닝 레이저 시술을 통해 눈에 드러난 표피에 있는 색소부터 진피층에 깊게 숨어있는 색소까지 아주 뿌리를 뽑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기미, 주근깨, 흑자 등등 다양한 색소가 얼굴 위에 자리 잡으신 분들, 그리고 치료를 해도 재발이 잦아 색소 치료를 포기하신 분들, 닥터 뷰티스트에게 오라. 저에게 오시면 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여름을 지나면서 새로 생긴 그리고 악화된 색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여름 내 얼굴이 자리 잡은 흑자, 주근깨, 잡티 등등 색소 병변을 클리어하게 없애주는 클라리티 피코토닝 콜라보 시술, 듀얼 토닝 시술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색소는 그냥 방치하면 점점 범위가 넓어지고 짙어지는 경향이 강하니까요. 그리고 방치할수록 더 치료기간이 길어지니까요. 즉시 빠른 치료 진행하시길 조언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